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호세아서 6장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오늘 본문 우리 말씀은 본문의 우리 호세아서의 구절은 호세아서에서 우리가 핵심 구절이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곧 우리 하나님의 다함이 없으신 끝이 없는 그 사랑을 강력하고도 분명하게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러한 본문입니다. 사람 사이의 사랑은 우리가 강력하다라고 그렇게 말하지만 그럼에도 상황과 환경이라는 한계가 있고 인간의 연약함이라는 것이 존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사랑은 온전한 완전한 사랑이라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사랑은 인간의 사랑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주님의 사랑은 온전하고 완벽하며 아름답고도 강력한 그러한 사랑이다라고 성경은 오늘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의 너비와 깊이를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그 사랑이 바로 나를 향한 것이고 또 우리를 향한 것임을 기억하고 다시 한번 감사로 영광 올려드리는 이 새벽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호세아서 6장 1절 말씀을 우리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사랑하는 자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녀가 잘못된 길로, 악한 길로 간다라고 할 때 우리 부모는 그 자녀를 엄히 혼내주거나 안타까운 마음에 회초리를 우리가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혼이 나서 침대 맡에서 눈시울이 붉어진 채로 잠든 아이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마음 아파하고 속상해서 눈물 훔치신 그러한 경험들을 부모님들이시라면 한 번쯤은 있으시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느 부모가 금쪽 같은 내 자녀를 혼내고 싶어서 혼내겠습니까? 하지만 자녀가 나쁜 길로, 잘못된 길로 가서는 안 되기 때문에 부모의 가슴은 찢어져도 때로는 어쩔 수 없이 회초리를 들어야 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주님도 같은 마음이다라는 것을 바로 이 호세아 선지자의 이야기를 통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했던 당시 이 북이스라엘은 양극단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당시의 왕은 여로보암 2세였는데요. 그가 다스리던 시대가 40년 정도 됩니다. 그 시기 우리 그 북이스라엘은 나름 정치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안정기를 누렸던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전쟁도 없었고 건물도 지었으며 경제적으로도 아주 풍요로운 그러한 시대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내부적으로 봤을 때는, 신앙적인 눈으로 바라봤을 때는 신앙의 안정으로 나아가지 않고 신앙의 난잡함으로 하나님을 향한 배신과 배반으로 얼룩진 그러한 시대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예배는 존속되었지만 형식적인 예배뿐이었고 이방신을 겸하여 섬기는 그러한 혼합주의의 형태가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은 더 이상 그들의 삶에 비중 있는 기준이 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저 공허한 소리에 불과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을 이러한 방향으로 혹은 저러한 방향으로 인도하거나 가르쳐주는 중요한 기준이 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서를 보시면 호세아서의 아내, 우리 음녀, 우리 고멜을 통하여서 바로 당시의 이스라엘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계속해서 보내셔서 그들을 일깨우고자 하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8절 우리 말씀 이하를 보시면 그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그들은 삶이 변화되지 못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의 악과 피의 발자국이 그 땅 가운데 가득 찼다라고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성뿐만 아니라 심지어 제사장들까지도 그 누구 하나 돌아서지 않은 채 결국 그들의 가던 그 죄악된 길대로, 익숙한 길대로 걸어갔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들을 향해 회초리를 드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한 번 더 1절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다, 우리를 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주님은 때로 그 백성을 찢으시고 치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본심은 그것이 아니기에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도로 낫게 하실 것이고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 주님의 본심을 깨닫고 그 사랑과 자비를 기억하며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라고 호세아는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주님의 마음과 뜻을 잘 드러내고 있는 구약의 또 다른 본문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부터 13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이 호세아서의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곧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예나 지금이나 변함없고 그 마음은 다함이 없는, 헤아릴 수조차 없는 너무나 깊고도 깊고 넓고도 넓은 사랑이다라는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그것을 그 당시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곧 그들이 형식적인 예배와 우상 숭배와 같은 음행으로 말미암아 벌을 받을 수밖에 없지만, 벌을 받는 것이 마땅하지만, 그럼에도 그 모든 징계와 벌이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시작된 것이고, 그들이 회개하며 오직 주님만을 향해서 엎드려서 주님 앞에서 돌이킬 때에 주님은 다시금 안아주실 것이고 싸매어 주실 것이다. 주님은 바로 그러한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예레미야 시대 그리고 또 이 호세아 시대와 같이 구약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신약의 시대에도 드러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불가능한 일이고 이것이야말로 은혜인 것입니다. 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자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기에 은혜라고 우리는 오늘도 분명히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주님의 신비롭고 한이 없고 다함 없는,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 놀라운 사랑이 그때뿐만 아니라 바로 이 오늘 주의 백성 가운데도, 지금 나에게도, 또 우리 양일교회 위에도, 한국교회 가운데도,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온 세계 위에도 오늘도 변함없이 주님은 부어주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굳게 붙잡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향해서도 오늘도 우리 주님의 사랑은 끝이 없음을 우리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이 새벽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기에 호세아 선지자는 또 두 번째로 그러한 하나님을 힘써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오늘 본문 호세아 6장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시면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호세아서 4장 1절과 4절 우리 이하의 말씀들 한번 보신다면 이스라엘 백성이 망하게 된 것이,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다른 무엇이 없어서가 아니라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율법을 버렸고 여호와를 아는 지식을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백성이나 제사장들이나 매한가지였고, 그렇기 때문에 14절 이후의 말씀에서는 그렇게 됐을 때에 그들은 자신들이 하는 행동이 무엇인지를 깨닫지 못하는 무감각의 시대로 빠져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무뎌지게 되고요, 점점 세상 속에서 죄의 늪으로 빠져들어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6장 3절에서 호세아서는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사실 이 말을 그 당시 백성들이 들었을 때에 어떠한 생각을 했을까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모른다고 무슨 근거로 그러한 말을 지금 우리에게 하는 것인가? 그렇게 반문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 이 시대 가운데서 이 말씀을 우리가 또 접할 때에 우리가 왜 여호와를 모릅니까? 우리가 왜 주님을 모르겠습니까? 라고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여호와를 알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것은 날마다 시마다 바로 지금 여호와 하나님만을 더 깊이 알아가길 원하시며 그분의 마음을 깨닫는 데 힘쓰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셔서 하시는 그러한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고 했습니다. 힘써 여호와를 알자. 여기서 힘써라는 말의 그 원어적인 의미는요, 추격하다라는 그러한 뜻을 담고 있습니다. 추격하듯이 집중해서 애써서 여호와를 알기를 노력하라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수동적인 신앙에서 능동적인 신앙으로 우리의 신앙이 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저 들리는 대로, 그저 보이는 대로, 또 먹여주는 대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힘써서 마음을 다해서 열정을 다해서 적극적으로 매 순간순간 주님의 마음을 알고자 우리가 애쓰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호세아는 우리의 온 신경을 집중해서 힘써 여호와를 알라라고 말씀합니다. 다른 그 어떤 건 또 주님을 알기에 힘쓰는 것보다 더 앞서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힘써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주님의 그 판단과 주님의 그 지혜를 알고자 애쓰는 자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새벽빛과 같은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은 은혜로 그의 삶 가운데 임하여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한 자에게 영영 자신의 모습을 숨기시는 그러한 하나님이 아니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간절히 찾는 자에게는 오늘도 어김없이 새벽빛이 비춰진 것처럼 새벽빛같이 반드시 나타나시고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또 그렇게 여호와를 힘써 알려는 자에게는, 몸부림치는 자에게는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찾아와 주실 것이다 약속해 주십니다.
이른 비는 그 딱딱해진 굳은 땅을 부드럽게 해서 농사를 가능케 하는 비입니다. 늦은 비는 추수를 앞두고 있는 그 모든 곡실의 결실을 온전히 가능케 하는 비인 것처럼 여호와를 힘써 알려고 몸부림치는 모든 자에게는 주님께서 가장 적절한 때에 찾아와 주시고 도와주시고 만나 주시겠다라고 분명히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들을, 우리를, 우리 교회를, 이 땅과 이 민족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소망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하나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도 붙잡고 바라보시면서 또 주님께로 항상 나아가시는 모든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붙들고 살아갈 귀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 주시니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저버리고 세상과 우상의 품에 안긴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며 그들을 가슴 깊이 품으시며 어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시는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이 아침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그 변함없는 크신 사랑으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사랑을 의지하여 담대히 더 깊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오늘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성령 하나님, 오늘 하루 저희의 삶의 말씀과 기도와 찬양이 넘치는 그러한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